어, 탱크엔지 참음 슛! 슛! 해트트릭 하겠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으로 임하겠다는 거죠.
<laughs> 백구십 퍼센트 무력 무력. 어, 무력 무력이니까 내가 뭐로 한번 가볼게. 어떤데? 내가 한번 해볼게요. 예. 근데 불 맞으면서 살릴 것 같은데? 그래서 답 없지 않나? 이게 불을 먼저 맞으면 더 아프게 맞거든요? 예. 빵, 하트. 이러면 이겼잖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나 잘못하면 아이템 살 뻔했잖아. 그죠?
무자비한 오늘의
어. 쟤 추가 능력치 백오십 퍼센트 마관 두 개. 주문력. 마관 갑시다, 그냥. 이거는 불굴 올려줄게요. 예. 됐죠? 이러면 데미지 꽤 세가지고 할만할 듯? 아, 네, 진짜 잘했습니다. 초가스님. 아! 제가 드래곤 헐트까지.
부유한 대장군들께서
아니, 한번 빤 김에 시원하게 빨게요. 아니, 뭐 이게, 이게 찔끔찔끔 빨 필요 없잖아. 어, 크게 빨자. 어, 주업 할게요. 음.
링이 좁아집니다.
뭐 할 게 없긴 하네. 음. 그래서 물을 좀 먹어주겠습니다. 이거 백삼십 퍼센트 신속 물관 백 퍼센트 물관 두 개, 백 퍼센트 마관 두 개, 이백 퍼센트 마저 체력. 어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사실상 쌍관 두 개 먹은 거네요. 신선한데? 굴린 거 같지? 아닌가? 안 굴렸어요? 아, 다행이다. 나, 나 굴렸다고 생각했어. 왜 그랬지? 좀 신기하다. 그게 전 게임이었나 보다. 그죠? 이전 게임이었나 보구나. 아, 저 도망 좀 칠게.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맞추고 싸워, 싸워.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잡을 수 있죠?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일단 도망치세요. 님 씹힐 수도 있음. 그래도 살았구나. 하... 살려야 하나 말아야 되나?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쌤 플래시 있어서 가능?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아니 잠깐 이거, 아니 잠깐. 야 이거 진짜 아니. <laughs> 장난치지 마. 일단 경호대 갑시다.
우리 모두의
얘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이거 지전차 아닐까요? 아니네. 진짜 빵가잼이네.
아, 뜻대로
아니 진짜 내가 못한 부분이 있으면 욕을 먹을 것 같은데 열심히 살려주려고 한 건데. 추가 능력치 이거 주문력 가겠습니다.
품이로군요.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음... 그래도 스킬 가수 좀 먹을게요. 스킬도 너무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신속 파편까지.
무기가 전승해라.
아...
결투 시작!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잘했다.
승에 한 발짝 다가섭니다. 없다고 하던데 말이죠.
일단은 모피오 가겠습니다. 모피오 꽤 맛있고 추가 능력치 칠십육 퍼센트까지. 아니 뜨긴 떴는데 아니 이거 가능할까요? 팔라의 전능의 영혼 뜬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약속. 그거 안 올리면 안 올릴게. 쉬바나.
시작하세요.
근데 고점은 진짜 십구 점이긴 하다. 그럼 뒤로 한번 상대 괜찮고 더블. 일단 도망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명 쓰러지고
아, 애매한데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초반이라 그리고 모루도 많이 없었어가지고 그죠?
조심하세요.
일단 카트 여기다가 얘까지?
미니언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아니 너무 센데? 아니 아니 너 모루 떴잖아. 어?
멜메다르다님을 위한 귀빈석입니다. 승리를 향한 여러
슛! 자, 유튜버는 판도라의 상자.
해결책인가요?
아! 아! 아씨, 아니 근데 마트료시카는 맨날 뜬다니까. 아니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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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료시 <laughs> 아니 아니 마트료시카는 얘는 왜 자꾸 돌리면 나올까요? 아니 좋긴 좋아요.
몰락하랑이 손짓합니다.
아, 이번에 꽤 버프를 받아서 많이 괜찮아요. 근데 얘가 좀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제가 이거를 가면 항상 항상 나오는 편이라.
싸우세요!
도발! Airborne! 아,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 어, 뭐야, 어디 갔어? 뒤쪽으로 왔구나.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뚫어야 돼. 오케이. 도망칩시다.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좀 무서운데? 다시 한번 도발! 아, 나도 얌얌얌 하고 싶은데. 얌얌얌얌. <laughs>
멋진 완승입니다. 산조각 났네요.
어, 나도 먹기. 어떤데? 저 일 스택 쌓았어요. <laughs> 이거 좀 그것 좀 갈까요, 님들? 그냥 모루 좀 계속 갈까요? 백이십 퍼센트 주문력 체력. 이거는 깡 마저 갑시다. 알죠? 이거 맞죠? 마저, 마저 갑시다. 주문력. 주문력까지 돌려주겠습니다. 템 살만해요. 살만한데 어차피 게임 끝 아니라 좀만 더 봅시다. 어. 뭐 당장 오늘 내일 하면 할 텐데 얘네 상대로 괜찮네. 어떤데 어떤데? 아! Airborne! 맞았어! 승리. 이지! <laughs> 더블 에이피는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일단 행운 파편 먹읍시다. 그리고 모루 이백 퍼센트 치명타 무력. 무력 파편 이렇게. 신발은 어차피 못 사니까 독사의 품격이라. 얘네 피해량도 거의 막을걸요? 지금 백 퍼센트 맞거든요? 피해량은? 피해량 백 퍼센트 감소입니다, 님들. 예. 그래서 데미지가 안 단다. 에이피를 상대로 무적이다. 도발? 보임? <laughs> 데미지가 안 달거든요? 다시 한번 도발! Airborne! 먹고 먹고 때려주고요. 도발 짧게 땡기고 수류탄! 투척. 잡아. 먹어라 먹어라. 일로 와서 먹어라. 어. 먹어 먹어. 도발 걸어줄게. 먹어자 먹어자. 어쨌든 말 안 돼요. <laughs> 슛! 적응형 능력치. 이러면 저희가 가야 하는 게 이제 그거 하면 돼요. 요거 요거. 거시기다 뭐냐 이거. 지배자의 피가 뭐. <laughs> 자, 아무것도 없이 에이피 천입니다.
시작하세요.
일단 갈겨주고요.
자, 먹힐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빠지고 Airborne Q skill 한번 때려줍니다. 자, Q 데미지 미친듯이 강합니다. 들어갈까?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빵! 아니야, 얘부터 그냥 앞라인부터 잡자. 앞라인부터도 잡을 수 있어. 못 넘어가거든? 자. What? 뭐야, 뭐야, 뭐야. 얘네, 근데 얘네 뭔다, 이게. 자, 최대한 플래시 아껴줍시다. 플래시는 아끼는 게 좋아요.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임마! 일로와! 마그 찹! 하면, 한. 자.
미니언 팀이 가져갑니다.
포식도 이 스택입니다.
파수꾼 팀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배자의 피갑옷 하나 간 다음에 마법사 랜덤. 지금 보이드보다는 피피저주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아군도 에이피고 저도 에이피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친구가 아마 그, 그 막은 템을 안 가는 빌드 거예요. 그래서 피피저주로 아군 그것 좀 깎아줍시다. 그, 그것 좀. 음.
돈을 모으세요, 전사 여러분.
같이 깎이기 때문에 마저가. 예, 좋죠? 이게 훨씬. 음. 자, 얘네 상대로도 피해량이 거의 뭐 백 퍼센트 감소다. 어, 이게 뭐 방마저로 인한 감소가 아니고 그냥 감소기 때문에. 뭔다 이거는 근데. <laughs> 데미지 보소? 라이트! Airborne? 오케이? 뿜!
라운드 종료. 승리했습니다.
자, 최대치 육십팔 퍼센트. 그리고 이제 이거는 미친듯이 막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라바돈을 찍어갈까요? 네, 라바돈을 찍어가고 여기까지만 갑시다.
전투의 전율을 위해서라면 돈을 아끼지 않죠.
다음에 랜덤 두 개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주문력 천구백사십이. 그냥 궁 쓰고 달릴까? 정말. 신의 도발!
미니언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laughs> What the hell is going on?
늑대 팀은 자격 미달이군요.
뭘 엄마나 유튜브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 어? 얘라 내쇼. 마지막
부유한 대장군들께서 엄선하신 물품입니다.
균열 생성기? 님들 균생? 균생 어떤데? 아니면은 마공총도 괜찮아요. 균열 가져요? 오케이, 균열 생성기까지. 주문력 요렇게 올랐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걸 못 먹긴 하네. 힘의 주스 못 먹긴 하네. 그래도 주문력 이천삼백. 자, 피해량 구십육 퍼센트. 마법 피해는 백구십 퍼센트 막습니다.
최후의 저항입니다. 검투사 여러분!
Q스킬도 최대 체력 백 퍼센트. 한 방에 죽어요. <laughs> 아니, 최대 체력, 최대 체력 백 퍼센트는 좀 선 넘긴 한데, 예. 뭐 백 퍼센트랍니다. 먹고, 먹고, 먹고. <laughs> What the hell is going on? 오케이. 바조잉 이지랄. 라이트! 수류탄 투척까지. 도발, Q 때리면 카트. 평타, 와그작.
승리를 만끽하세요, 검투사 여러분! 자격은 충분합니다.
주문에 이천사백 갈리오였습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우승까지. 아, 팔만 육천. 참 볼까요? 아니 근데 지배자 때문에 됐을 듯? 팔천 되지 않았나? 아, 팔천이 한 삼천 되지 않았나?